<laughs> 나 왜 이렇게 업보가 많지? 수아님 사용료?
오늘 썼고 사용감 있습니다.
매진되면 안 돼. 오,
성능은 여전히 좋습니다.
누,
네. 안.
뭔 목소리야?
오 년 썼고 사용감 있습니다.
뭔가 이거 Thank you.
어쩐지 가라오케 때 얼굴 호강나더라.
이거 뭔가 고장난 애덕님 같은 목소리인데?
<laughs> 저기요! 그게 무슨 말이세요?
누구 티티에스인가요?
너무하네.
어.
저 저렇게 말 안 하는데.
근데 약간 가끔 애덕님 저런 목소리 나오지 않아요?
어. 아니요?
어.
그렇게 말한 적 없는데. 무슨 소리?
약간, 약간 이제 한계에 부닥치면 갑자기 그 약간 고장나면서 어, 으, 으 하면서 이제
애덕님 고로시를.
아니 그만큼 생각난다는 거지.
그렇게 말한 적 없는데.
어. 뭘 보든 생각이 난다는 거지.
말을 아주 천상요소로 잘하세요, 수아님.
듣고 있죠, 애덕님? 아니, 애덕님 유튜브에 내가 자주 올라오던데?
고로시 넣고. 어?
어.
그랬나? 네.
자주, 자주 사용되길래, 어. 그분도 나를, 나를 이제 많이 생각하고 있구나 싶더라고. 어. 오늘도 언급이 있었다고?
오늘 언제 뭐야?
아, 사용료 내라고 해야겠네.
<laughs> 아!
<clears throat>
억울합니다. 뭐 어디에 많이 사용됐다는 거죠? 유튜브 메인 유튜브? 에는 합방이 자주 올라가니까 그런 거 같긴 한데 어디 어디 말하는 거지? 꿀단지? <laughs> 꿀단지 같은 경우에는 많이 뜰 수도 있어. 왜냐면 이런 오해가 생길 수 있는 게 꿀단지에 사실 수아님이 썸네일에 나오는 클립이 한 다섯 개 정도 존재를 하는데 영상이 지금 당장 올라간 게 구십 개가 <laughs> 넘어 백 개, 백 개 가까이 찍었거든요, 지금. 사실 비율로 보면 많진 않은데, 비율로 보면 많진 않은데 업로드 수가 하도 많아가지고, 어, 그렇긴 하네. 저는 근데 그렇게도 생각합니다. 그 이게 결국에 이제 지인의 키리누키 역할까지 해주고 있지 않나. 지인의 이제 매력적인 부분도 딱 박제가 돼 있겠. 그게 별론가? 난 홍보되면 다 좋다 생각했는데.
음, 조만간 <clears throat> 회사 매니저를 통해서 연락을 드려야겠는걸?
또! 그만!
어. 출연료 받으면, 아니 근데 무슨 소리예요. 나도, 아니 뭐, 나, 내가 사용 많이 되면 나도 많이 사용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나도 사용감 있는 애덕님으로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무슨 의미지 그게?
애덕님 약간 근데 곰인형 느낌 아니야?
어?
약간 저 테디베어 같은 느낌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만지작거리기 좋은. 아니, 꼬질꼬질하게 묻은 이제 인형 같은 느낌?
고질고질?
어.
<laughs>
<clears throat>
사용감 있는 테디베어 같은 느낌이다 이건가?
스트레스볼이요? 내가 그런 말을 했다고?
스트레스 맞아! 스트레스볼이라고 나보고.
에이, 그렇지, 그런 발언을 하진 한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어, 써 술 마셨어? 아, 아니요. 그냥 약간, 약간 나른해.
어. 왜 수아님 클립만 보면 식은땀이 나지? 어. <laughs> 후. 꼬질꼬질한 꼬질꼬질한? 꼬질꼬질한? 꼬질. 근데 열받는 게 이해 뭔, 뭔 소린지 이해가 돼가지고 열받아. 뭐라고요? 하면서 나도 당황시키고 싶은데 무슨 의미인지 알 것 같아. 반박을 할 수가 없어 진짜로. 근데 많이 사용하면 나도 많이 사용하면 되지가 <laughs> 너무 무섭네. 야, 이거 무언의 압박 아니냐 이거? 응? 애덕? <laughs> 나를 더 많이 사용하겠다고? 기대해. 나도 더 많이 <laughs> 사용해줄. 이거 좀 무언의 압박 아니야? 이거 좀, 좀 이거 사이가 또 뒤에서 이거 암살함 보이는데요, 암살함? 내 지금 뒤통수에서 그 레이저가 지금 지져지고 있는 듯한 느낌인데 이거? <laughs> 짱 무섭다.
자꾸만 생각나는 소중한 애착 곰돌이.
아니 이번에 그 가오님이랑 합방도 했었잖아. 그 가오님 <laughs> 얘기를 듣고 나니까 가오님이 형 소리도 못 듣고 음 점점 이제 어? 근데 웃긴 건 내가 이렇게 시, 식은땀을 흘리고 있는 수아쿤이 케이알 서열 뒤에서 이 위래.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대체? 가오님이 그랬잖아. 자기가 꼴찌인데 그 다음이 수아 같은 느낌이라고. 니지 니지 산지 케이알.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위에서부터가 짬순이잖아. <laughs> 여기가 짬 일, 이인데 여기가 왜 짬 일, 이인데 왜 그걸 하는 거야 그럼? 짬, 좀 짬순 있지 않아 이거? 데뷔순 있을 텐데. 살아남았다는 거는 강하다는 의미잖아. 근데 어떻게 최약체냐고. 살아남았으면 강자인데.
애덕님도 픽셀에서 짬 이 등이잖아요.
<laughs> <laughs> 잠시만. 어 그렇게 되나? 어 그렇게 되나? 어. <laughs> 최초 구인 다음에 나긴 해. 어 최초 구인 다음 최초 구인 이후에는 나긴 한데 어, 어 그렇긴 하지. 어, 그렇긴 한데 그냥 나는 애초에 들어갈 때부터 좀 탱커, 애초에 이때 당시부터 완전 탱커 이미지가 강했고 누굴 놀리고 그런 타입이 아니었다 보니까. 근데 그 어? 그냥 가온님도 수아님도 그 은은한 살기가 느껴지는데 어떻게 이들이 뒤에서 일, 이 위라는 거야. 그럼 이렇게 완전 착하게 뭐야 멋있어 보이시는 이 분들이 어 그렇게 무섭게 생기신 분 한 분도 없잖아. 그저 다 착하게 생겼는데. 오히려 외관 무서운 거면 <laughs> 짱갈래 들고 나온 것부터가 짱 무서운데. 어떻게 이들이 뒤에서 일, 이 위? 그러면 이 논리대로 가자면 거진 최강자는 여기 육 기생에 있다는 거야? 오히려 짬순이 아닌 건가? 젊은 피가 센 건가? 젊은 피가? 나 오지훈님은 봤어. 전에 수아님 방송보다 레이드로 가가지고 옛날 트위치 지인 방송들 자주 틀어놓거든 일할 때. 맞아. 이분이 일장이에요? 아니 꿀단지 채널에 <laughs> 아니 아니 꿀단지 채널에 전에 뭐였냐? 여기 댓글을 확인하다가 언제였지? 언제였더라? 이 볼뽀뽀 사건인가? 아니 최약체 사건인가? <laughs> 여기서 여기서 약간 여기 댓글이 엄청 달리는 그 무슨 일이지 하고 봤는데 계속 한 분의 이름이 계속 거, 거론돼 막 계속 거론되는 거야. 한 분의 이름이 여기 계속 무슨 아 무슨 아가씨 무슨 아가씨 막 계속 막 최약체 뭐 그 누구를 만나고 누구를 만나면 막 그래서 여기 뭐 나기상 막 하면서 막 그곳은 무섭고 막 낙약씨 만나보셔야 될 뭐 계속 뭔가 이분이 계속 언급돼가지고 나기랑 합방하면 기절하는 거 이게 계속 올라와. 계속 니지산지 뭐야 뭐 가오님이든 수아님이든 관련 클립에 그 팬분들이 와주시면은 계속 <laughs> 계속 이 댓글들이 계속 다른 영상에도 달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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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서열이 완전 이쁘게 생겼는데 구, 굳이 궁금해하지 않기로 했어. 일단 사람들이 저렇게 말하는 걸 봐선 음. 그들의 전투력 측정기는 확실한 것 같아. 내가 그 수아님을 거치고 가오님도 알게 되고 하면서 그 통합적으로 <laughs> 결론을 내린 결과 댓글에서 떠는 호들갑, 괜한 호들갑이 아니다. <laughs> 괜한 호들갑이 아니다라는 그 결론이 나오긴 했거든요. 그들의 호들갑, 괜한 호들갑이 아니다. 음. 아니 수아님도 이렇게 무서워 죽겠는데 어떻게 더 세다는 거지? 수아님 자체가 무섭진 않아. 나 혼자 그냥 무서움을 느낄 뿐이긴 해. 내가 근데 원래 이렇게 뭔가 <laughs> 나긋나긋한 사람들 무서워하긴 해요. 옛날부터. 덜덜덜덜덜. <clears throat> 수아님이 사용료 내라 그러면 뭐 볼 돈가스 다섯 번 더 당해야지 뭐. 근데 이게 올라가는 것들이 음, 합방 부분에서 올라가는 것들은 대부분 이제 그 합방하시는 당사자분들이 저의 그 캐릭터성을 돋구어 주실 때가 있어요. 나를 이제 후드려 팬다던가 날 놀리는데 그걸 반박하는 이런 티키타카가 형성됐을 때 이런 것들이 다 재밌다 보니까 아 내가 이거를 버리지 못해. 그러니까 저 클립 채널도 생긴 이유가 그거예요. 어, 내 방송 재밌는 장면이 너무 많았는데? 아 근데 합, 그 편집돼서 올라가는 건 너무 적으니까 너무 아까운 거야 다. 하루 이틀 지나면 사람들은 이제 기억 속에서 잊거든요. 그런 일들이 있었던가? 하면 다 까먹어. 그래서 너무 아까워가지고 어 마구잡이로 올리다 보니까 좀 모든 버추얼의 키리누키 채널이 돼버렸어. 근데 그게 뭐 나만 <laughs> 좋은 것 같진 않아서 일단 우리는 계속 노출이 돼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너무 소비되지 않는 쪽에서 노력하고 있긴 한데. <coughs>